현재 손흥민이 세운 전례 없는 대기록이 영국 축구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 단 사십오 분만 소화하고도 이 주위 팀에 선정된 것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손흥민의 클래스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는데요. 이런 손흥민에 대한 관심은 이적 시장을 앞두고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단짝이었던 케인이 뮌헨에서 손흥민 영입을 요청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독일 축구계 역시 손흥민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뮌헨 내부에서는 현재 소속된 윙어들과 손흥민을 비교한 결과 손흥민의 합류가 뮌헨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필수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하죠. 왜 케인과 독일 축구계가 손흥민 영입을 이렇게나 강력히 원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 축구 매체들이 손흥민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이 주위 팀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리버풀의 코디 각포, 첼시의 제이든 산초, 맨시티의 제레미 도쿠 등 손흥민과 같은 포지션에서 활약 중인 이십 대 초반의 쟁쟁한 선수들을 제쳤다는 사실인데요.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전반전만 소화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이 뛰던 전반 동안 토트넘은 무려 다섯 골을 터뜨렸고 손흥민이 빠진 후반전에는 단 한 골도 추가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기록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손흥민이 부진하다는 모든 의심의 목소리를 단숨에 잠재웠다는 점인데요. 이제 손흥민은 토트넘은 물론 리그 전체에서도 명실상부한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선 앞서 언급했던 리그 상위권 윙어들의 기록을 살펴보면 리버풀의 코디 각포는 삼 골 일 도움, 맨시티의 제레미 도쿠는 이 골 이 도움, 첼시의 제이든 산초는 이 골 삼 도움으로 비교적 평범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영국 매체들로부터 시즌 초반 부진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은 오 골 육 도움이라는 훨씬 뛰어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이들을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또한 평균 평점 역시 칠 점 칠이 점으로 리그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세부적인 지표들을 살펴보면 손흥민의 대단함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올 시즌 손흥민의 빅찬스 메이킹 지표는 십이 회로 리그 공동 이 위를 기록했으며 구십 분당 키패스에서는 유럽 오 대 리그 전체를 통틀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스루패스 성공률 일 위, 빅찬스 전환율 일 위라는 독보적인 기록까지 겸비하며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 이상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이 주목받자 그동안 손흥민이 부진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던 몇몇 영국 매체와 전문가들은 더 이상 반박의 여지가 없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팀 내 공격 포인트 일 위에 오르는 데 그치지 않고 리그 최고의 윙어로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손흥민의 전성기는 끝났다는 식의 섣부른 비판을 쏟아냈던 이들에게 이번 기록은 그야말로 통쾌한 반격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안에서 모든 의심을 침묵시켰고 통계와 퍼포먼스로 자신이 왜 여전히 월드 클래스인지를 증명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득점과 도움에 그치지 않고 리그 전반에서 top class의 지표를 기록하면서 손흥민의 실력을 의심하는 것은 곧 자신의 안목이 별 볼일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라는 뼈아픈 교훈을 남기게 되었죠. 결국 손흥민은 그 어떤 말보다 경기력으로 답하며 부진이라는 단어가 그의 이름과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실히 각인시켰는데요. 이제는 손흥민을 부정했던 이들마저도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손흥민다운 방식으로 모든 비판을 짓밟고 정상에 서 있는 순간입니다. 한편 이러한 활약으로 인해 계약 종료를 앞둔 손흥민의 다음 행보에 대한 축구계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어 유럽 주요 빅클럽들의 이적 제안이 빗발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유럽 각 축구 매체들은 손흥민의 이름을 거론하며 그의 다음 선택이 프리미어리그는 물론 유럽 축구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독일 바이에른 뮌헨이 손흥민에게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독일 매체 아벤트차이퉁은 케인이 뮌헨에서 전동료와의 재회를 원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케인이 구단 디렉터에게 희망 목록을 보냈는데 그것은 그의 전팀 동료 손흥민의 이름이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뮌헨 구단 이사회 역시 손흥민 영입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손흥민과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듀오로 손꼽히는 바 있습니다. 두 선수는 함께 이백구십칠 경기를 뛰며 리그에서만 무려 마흔일곱 골을 합작했죠. 이와 관련해 독일 매체 아벤트차이퉁은 뮌헨의 손흥민의 영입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수년간 토트넘에서 케인의 최고의 공격 파트너로 자리 잡았다. 그는 삼십 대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여러 방면에서 뮌헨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다. 손흥민은 공격에서 유연하게 활용 가능하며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절대적인 프로 모델로 간주된다. 또한 매체는 손흥민이 과거 분데스리가에서 이미 실력을 입증한 바 있다는 점과 현재 뮌헨 소속이자 대표팀 동료인 김민재와의 시너지 효과 역시 언급하며 그의 영입이 뮌헨에 여러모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매체는 손흥민의 토트넘 계약이 만료를 앞두고 있어 그가 자유이적으로 이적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뮌헨이 손흥민과 계약을 체결하는 데 큰 장애물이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뮌헨의 주축 윙어인 르로이 사네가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손흥민이 그의 빈자리를 완벽히 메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은 손흥민 영입이 단순한 관심을 넘어 뮌헨의 전력 강화 계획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올 시즌 뮌헨의 윙어들이 비교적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뮌헨의 왼쪽 윙어 포지션을 살펴보면 르로이 사네는 이 골 일 도움, 세르주 그나브리는 이 골 이 도움에 그쳤고 킹슬리 코망 역시 삼 골 이 도움에 그쳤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오 골 육 도움과 비교하면 확연히 저조한 기록임을 알 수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현재 뮌헨 공격진의 상황입니다. 뮌헨의 스쿼드는 사실상 완성형에 가까워지는 것인데요. 여기에 역대 최고의 듀오라는 손흥민과 해리케인의 조합, 그리고 분데스리가에서의 성공적인 경험, 무엇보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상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뮌헨이 손흥민 영입에 적극적인 이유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개인 기량만으로 평가받는 선수가 아니라 팀 전체의 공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이자 득점원으로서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뮌헨이 부족했던 부분을 완벽히 보완하며 팀의 유럽 무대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결정적인 카드로 손흥민을 바라보게 만들고 있죠. 그야말로 손흥민 영입은 뮌헨에게 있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은 뮌헨의 전설적인 선수들 역시 손흥민 영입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독일 축구에 살아있는 전설 로타어 마테우스는 최근 독일 스카이 나인티쇼에 출연해 뮌헨의 윙 포지션에는 확실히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현재 사네와 그나브리, 코망 모두 미래가 불확실하며 적어도 한 명은 팀을 떠날 것이고 어쩌면 두 명이 떠날 수도 있다. 이는 새롭게 영입될 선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언급하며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마테우스는 독설가로 잘 알려져 있지만 과거부터 손흥민을 매우 높이 평가해온 인물이기도 한데요. 그는 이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두고 유럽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며 어느 팀에서든 손흥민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선수라고 극찬한 바 있습니다. 또 다른 뮌헨의 레전드 슈바인슈타이거 역시 손흥민을 오래전부터 주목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과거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손흥민의 사진을 올리며 진정한 탑플레이어라는 문구로 극찬을 남긴 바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손흥민에 대한 그의 높은 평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이처럼 뮌헨의 전설적인 선수들마저 손흥민의 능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영입이 뮌헨에 얼마나 중요한 카드로 여겨지는지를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